LED를 눈에다가 쐰다고? 열심히 쿠로사키 쌤 따라하기 프로젝트 중이거든요. Cute 디자인으로.
Because I'm cute.
あ、めっちゃふわふわして気持ちいいです。
あ、そうなんです。
오늘 원피스는 까이의 제품입니다. 샵에서 비싼 돈 주고 속눈썹 연장했을 때 불편한 점이 뭐였습니까? 당일 저녁에 세수하지 말라 그래. 클렌징 오일로 클렌징은 하지 말라 그래. 비싼 돈 줬는데 유지력도 별로 안 나와. 그리고 시술 받을 때 눈에서 눈물이 계속 줄줄줄 나. 눈이 시려서. 시술 시간 자체도 너무너무 길어. 이 문제들을 전부 다 뽀개버린 속눈썹 연장이 있다고? 바로 LED 속눈썹 연장이라는 건데요. 하반기 정산템에서도 이 LED 속눈썹 연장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했었는데 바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신주쿠에 있는 한나래쉬라는 집이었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저의 롤모델이기도 하신 쿠로사키 에리코 선생님이 속눈썹 연장을 위에도 하시고 아래에도 하신 상태래. 속눈썹 연장을 아래에다가 하면은 하루면은 다 떨어지잖아요. 제 한번 글루를 써도. 그랬더니 아니래 아니래. 요즘 새로운 기술이 나왔는데 지속력이 어마어마해서 언더에도 속눈썹을 다 붙일 수 있고 위에 속눈썹도 지속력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오일 클렌징도 싹 다 가능하고 뭐 여튼 이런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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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제가 쿠로사키 쌤 같은 50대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쿠로사키 쌤 따라하기 프로젝트 중이거든요. 쿠로사키 선생님이 다니시는 속눈썹 연장 샵이었습니다. 저는 전화로 예약하고 갔는데 일본어 아시는 분들은 뭐 호토페파라는 예약 어플을 사용해서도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샵 내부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화이트와 핑크핑크한 샵이었고요. 일본의 거의 모든 속눈썹 샵들은 다 이렇게 reclining chair에 앉듯이 누워서 속눈썹을 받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그냥 베드에 눕혀주는 속눈썹 샵은 못 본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드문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이제 상담을 시작하는데요. 컬 길이, 디자인, 뭐 아래 속눈썹도 붙일 것인지 뭐 등등을 얘기했어요.
じゃあカウンセリング先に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はい。
ジェイソヒー様ですね。ご来店のきっかけ、今日ご紹介ですよね。はい、えりこさんが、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うですね。はい。
はじめになんですが、アレルギー特になさそうですね。
今までグルーの場合、そんなにアレルギーなかったし、
あ、まつげパーマは、いつされてますか？
2週間前くらいに、はい。
2 週間前。はい、わかりました。
제가 속눈썹 펌을 이미 하고 간 상태였습니다. 여러분이 종종 속눈썹 펌한 후에 연장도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된다라는 샵도 있고 안 된다라는 샵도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펌한 다음에 직후에 연장하면은 유지력이 조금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암만 당일에 세척을 한다 그래도 잔류 약품들이 조금 남아있어서. 또 한 가지 안 된다고 하는 샵에서의 이유는 펌하고 연장까지 하면은 이제 손상이 너무 심해질까봐 모 손상 때문에 안 됩니다라고 하는 집도 있긴 한데 모 손상 없이 펌을 하고 연장을 하면은 가능은 합니다. 샵마다 사용하는 약품이라든지 뭐 이런 조합들이 다르기 때문에 각 샵마다 그렇게 안내를 해주는 걸 텐데, 여튼 저는 속눈썹 펌을 한 다음에 한참 지난 상태라서 잔류 뭐 이런 건 없을 거라서.
なんかこう、物足りない感じでしたか？
もともとはですね、パリジェンヌパーマをして、その上からエクステつけてたんですけれども、今いっ本くらい多分残ってますかね。
うん。はい。はいはい。あ、エクステ。うん。
제가 한나래씨에 가기 전에 한 일주일쯤 전에 비 오는 날에 오모테산도에서 또 유명하다는 일반 글루로 하는 속눈썹 연장 샵에 갔어요. 거기서 속눈썹 연장을 받았는데 3일 되니까 절반이 없는 거야. 왜냐면은 글루라는 게 공기 중에 수분을 끌어당기면서 경화가 되니까 시술 당시에 온습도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걸 잘 지키려고 하는 살롱은 시술 방 안에 제습기랑 가습기랑 같이 놓고 이렇게 온습도 조절을 하는 곳들도 많아요. 근데 비 오는 날에 따로 룸이 없고 되게 넓은 그런 살롱에서 연장을 받으니까 3일 지나니까 진짜 다 없는 거야. 하나도 없는 거야.
今日は LED のグルーでご希望されてるんですけど、LED の施術は初めてですか？
はい。はい。
うん、わかりました。
初めてです。
ちょっと紫外線のアレルギーはなさそうですかね。
ないです。
で、目をこすったり触る癖とかってありますか？
ちょっとあります。
ちょっとありますか？わかりました。で、LED グルーなんですけども、専用のジェルグルーでライト、1本ずつライトで硬化しながら、グルーを固めてつけていきます。
うん。はい。はい。
やっぱり通常のエクステのグルーよりもより接着力があるので、目をこすったりとか触る癖があると、自まつげごと抜けてしまうことがちょっと多くなってしまうので、それだけ気をつけてあげてください。
うん。ああ、はい。
저는 항상 하는 디자인이 가운데가 길게 되는 cute <laughs> 디자인으로 길이는 제일 긴 가운데가 11mm, 그 다음에 10mm, 9mm 뭐 이렇게 되게 위에 속눈썹을 연장했고요. 제가 펌도 뭐 J컬로 한다든지 뭐 이런 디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뿌리에서 올려버리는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J컬로 붙이면은 C컬 정도의, C컬을 붙이면 D컬 정도의 이제 한 컬 up한 정도의 컬감이 나올 거다라고 조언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럼 저는 항상 D컬로 했었으니까 이번엔 C컬로 할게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언니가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렸었던 속눈썹 연장 관련한 영상 요거 보시면은 뭔 얘기인지 딱 감이 잡히실 겁니다. 10분밖에 안 걸리니까 요거 한번 보고 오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술에 들어갔습니다. 이 한나래씨에는 LED 연장을 하러 오시는 손님이 정말 많지만은 일반 글루 연장 메뉴도 있습니다. 이 집에서 연장해주는 모는 다 똑같아요. 글루로 연장해도 LED로 연장을 해도 좋은 모를 써주는 거고 한데 LED 연장을 했을 때는 3,000엔, 우리 돈으로 약 3만원 정도의 추가 요금이 있습니다. LED 연장을 어떻게 샵의 메뉴에 반영하느냐는 뭐 샵 마음대로이겠지만은 대개 LED 연장을 선택한 손님한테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추가 요금을 받는 것 같았어요.
あ、めっちゃふわふわして気持ちいいです。
あ、そうなんです。ふかふかですよね。C カールの0.15の11ミリでこれぐらいですね。長さどうでしょう？
はい。いい感じです。
どうですか？大丈夫そうですか？
はい。
はい。6ミリでこれぐらい。うん。
7で。
7で。7でこれぐらい。
ああ、じゃあ6で。あ、やっぱり7？
7がいいですか？
7かな。じゃあ7でお願いします。
うんうん。7で。
테이핑을 되게 가볍게 살짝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극감 적고 이물감 적고 괜찮네 라고 생각하면서 LED를 눈에다가 쐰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LED glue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글루 속눈썹 연장이 일반 폴리시다 라고 친다면 LED 속눈썹 연장은 젤 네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딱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일반 폴리시 매니큐어를 칠하면은 얘가 완전히 마르는 데까지 시간이 한참 걸리죠. 그래서 만약에 샵에서 칠했다 그러면 적어도 1시간 이렇게 말리면서 멍 때리고 와야 되고 계산하다가 찍힐 수도 있고, 왜냐면은 완전히 필름화 되는데 완전히 경화되는 데까지 6시간에서 10시간을 보니까. 그런데 젤 네일로 하면은 그때그때 LED 또는 UV 램프로 구워서 완전히 경화를 시켜주니까 샵에서 굳이 이렇게 말리고 뭐 멍 때리고 할 시간 없이 바로 집에 가면 되죠. 그리고 일반 폴리시는 아무래도 뭐 벗겨진다든지 유지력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젤 네일 같은 경우에는 한 3, 4주 가죠. LED 속눈썹 연장도 약간 이 기술을 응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루를 이렇게 찍어서 속눈썹에 장착한 다음에 램프로 굳힙니다. 보통 네일 같은 경우에는 투명한 네일은 한 30초, 불투명한 네일은 한 1분 정도 경화를 시키는데 속눈썹 연장 같은 경우에는 그 양이 진짜 진짜 개미 눈곱만큼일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2초면은 완전 경화가 된다고 합니다. 램프를 눈가에다가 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안구를 보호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까만색 빛이 통하지 않는 테이프를 눈두덩이에 붙여놓습니다. 이게 바로 그건데요. Eye protect tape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눈두덩이에다가 붙여놓고 본격 시술에 들어가는데요. 사실상 속눈썹 연장하는 방식 자체는 기존의 글루로 연장할 때랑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가모를 잡고 글루 콕 찍어서 자연 속눈썹 벌려서 한 가닥 아이솔레이션 해서 여기다가 예쁘게 쫙 붙여놓는다. 여기에서 일반 글루 연장이라면은 핀셋을 뗐다가 되겠지만은 LED 속눈썹 연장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눈가에서 15cm 되는 거리에다가 스탠드형 LED 램프를 설치해서 페달로 딸깍딸깍 눌러가면서 2초씩 경화를 시킨다. 요게 한 가지 추가된 것 같습니다.
おー、すごい。ちょうど気持ちいいぐらいです。
あ、ちょうど気持ちいい。
고객인 저의 입장에서는 편했습니다. 너무 편했습니다. 일단 속눈썹 연장을 안 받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시술 받을 때 눈이 너무 시려서. <laughs> 잘해주시는 집에 가도 눈이 시려. <laughs> 눈물이 계속 이렇게 나. 근데 LED 속눈썹 연장으로 하니까 글루가스로 인한 눈시림에 스트레스가 없는 거야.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언더 속눈썹 연장도 좀 부탁드렸거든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글루로 연장하는 속눈썹 샵에서는 언더 속눈썹 연장 그렇게 추천 안 할 겁니다. 왜냐면은 계속해서 눈물이라든지 유분 이런 게 떨어지는 데가 언더 속눈썹이거든요. 유지력이 어마어마하게 안 나온다라는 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LED 속눈썹 연장은 유지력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언더 속눈썹 연장도 가능하더라.
下にも
うん。
저는 위에 속눈썹 연장은 정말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받고 있었는데 언더 속눈썹 할 때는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뜨겁다라는 느낌으로 안 오고 약간 바늘로 콩콩콩 요런 느낌으로 왔습니다. 네일을 할 때도 여러분 손톱 진짜 얇아지신 분들은 굽고 있다가 어 뜨거워요 요럴 때가 있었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젤이 굳으면서 경화열이라는 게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언더 속눈썹이 이렇게 피부에 좀 붙어서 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있었던가? 근데 저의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글루가스로 인한 눈시림 스트레스가 이만큼이면은 언더 속눈썹 연장할 때 아 뜨거 아 뜨거 할 때 불편함이 요만큼. 그래서 견딜 수 있었어. 근데 제가 한 달 후에 또 한나래 씨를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쌤한테 언더 속눈썹 연장을 부탁드리니까 하나도 안 뜨거.
약간 시술자에 따라서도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위아래 속눈썹 연장을 하는데 1시간 40분 만에 위아래가 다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글루를 사용할 때는 전처리 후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속력이 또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체감적으로는 그 전처리 후처리 시간이 사라지니까 좀 더 빠른 그런 느낌?
うん、バッチリ。
うん、大丈夫ですか？下可愛いですね、すごい。
すごい。すごーい。
はい。化粧していきます。
이렇게 촬영 허가를 받은 날 제가 한나래 씨를 처음 방문했고 한 달쯤 지나서 한번 싹 전체 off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연장을 받고선 지금 저한테 붙어있는 속눈썹이 3주차 돼가고 있는데 속눈썹이 이렇게 아주 잘 남아있습니다. 언더도 거의 한 7, 80% 남아있나 싶거든요. 저는 일반 글루 연장하면 지속력이 더럽게 안 나오는 눈이라서 3주차에 이렇게 남아있는 건 저한테는 진짜 기적과도 같은 일이거든요. 전 진짜 너무너무 만족. 대만족, 대만족. 지금은 제가 속눈썹에 뭐 아무것도 안 해놓고 그냥 연장만 해놓은 상태인데 속눈썹 연장하면은 그 낙타 느낌, 소눈 느낌이 싫은 분들, 그림자 지는 느낌이 싫은 분들 있을 거예요. 연장한 속눈썹에다가 쓸 수 있는 코팅제라는 게 있습니다. 코팅제를 이렇게 차차차 바르고 나서 뭉쳐주면은 아이돌 그 가닥가닥 속눈썹 같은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연장한 속눈썹으로. 이번에 속눈썹 연장할 때 아예 그 코팅제 쓰려고 연장을 한 거거든요. 가닥가닥 속눈썹 맨날 맨날 붙이기가 귀찮아서 일본에서 한국에서 구입해서 여러 가지 한번 사용해보고 있는데 연장한 속눈썹에다가 아이돌 속눈썹 만들 때에는 요게 제일 괜찮았어요. 히에라 블루밍이라는 한국 브랜드에서 나온 아이래쉬 세럼. 코팅제별로 약간 점도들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요게 가장 점도가 있어가지고 물론 얘도 뭐 마스카라 정도의 점도는 아니지만 그나마 좀 찰랑찰랑한 코팅제들 사이에서 좀 점도가 있어가지고 아이돌 속눈썹 만들 때 요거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LED 속눈썹 연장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좋아. 너무 편해. 그래서 제가 어떻게 다 배워와 버렸습니다. 최서희 그랬지? 이 기술이 빨리 한국에도 좀 보급이 되었으면 좋겠다. 저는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기술 하는 집을 아직 찾지 못했는데 혹시라도 정보 아시면은 댓글에서 한번 공유 부탁드릴게요. 나도 가게. 그럼 바이.
대화 원장님이 LED 속눈썹 연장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다.